그래서 예를 들면 유월절, 아, 십자가 구원, 할렐루야. 다시 상기되죠. 쭉 가다가 오순절, 아, 할렐루야, 상기되죠. 계속 이런 식으로, 아, 초막절, 나팔절, 주님 다시 오심, 계속 우리가 상기함으로 우리를 이렇게 keep up 시켜주는 거예요. 이걸 안 지키면 뭐 안 되고 구원 없고 이런 유치한 얘기 아니고요. <laughs> 이거 상관없어요. 예수님 안에 이미 신령한 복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본체를 누리는 겁니다. 원래 우리에게 주신 이것은 유대인들은 이 본질을 몰랐고 이거 메어갖고 살지만 예수님 안에 신령한 복을 누린 자들은 이게 되려 이득이 됐어요. 지켜서가 아니라 본질을 상기시켜주니까, 아, 맞아. 예, 하나님 이랬었지. 할렐루야. 안식일도 포함해서 이렇게 서클이 계속 돌아갑니다. 사이클이. 이렇게 우리 keep up 시켜준 거예요. 이해되세요? 다시 얘기하지만 행동 양식 지키고 안 지키고의 구원이 있지 않습니다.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갖고 있는데 이거를 사단이 보니까 빼야 되겠는 거야. 이걸 뭐 다른 방법이 없어. 야, 안 되겠다. 껍데기 냅두고 저 생명의 뿌리 저거 뽑아버려야겠다. 저 안 되겠다. 그래갖고 작업이 들어가죠. 사단이. 그래서 생긴 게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요, 그 뿌리를 빼기 위한 작업이었어요. 사단이. 죽여도 죽여도 안 되니까 전략을 바꾼 거예요. 친화정책. 종교통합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갖고 껍데기는 갑자기 더 화려하게. 자, 유대교를 흔히 보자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생활 한가운데 있어요. 예배당 삶 따로, 회당 삶 따로, 집안 삶 따로가 따로가 아니라 그냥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굳이 이렇게 따지자면. 근데 기독교가 이제 이방인들이 딱 주면서 뭐가 됐냐면 갑자기 이제 이방인들 생각하는 딱 이분법 돼갖고 여기 거룩한 여기 성전 큰 거 이빠이 그 질로 와라. 시스템만, 종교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기독 신앙을, 살아있는 관계를 종교 시스템화 시킨 거예요. 시스템화 시키면서 중간에 그 생명의 이 뿌리 되는 요 사이클들을 확 뽑아버린 거예요. 종교는요, 사람이 정말 쉽게 빠지고 정말 우러러볼 수 있는 죄성입니다. 여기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체 다 있어요. 종교 제일 교묘하게 있어요. 세상에서 그냥 마약에 빠져갖고 방탕에 빠져갖고 사는 그런 사람보다 종교에 빠진 사람이 더 어려워요. 더 교묘하고 더 악독한 죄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 사람도 차라리 더 쉬워요. 그렇게 막 사시는 분들이. 복음에 들어갈 때는. <laughs> 자, 왜냐하면 종교의 이 죄의 근본은 종교니까요. 그래갖고 이제 이게 나왔죠. 근데 이 생명의 이 뿌리를 뽑느라고 했던 게 뭐냐면 이 유대적인 걸 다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잘 아는 대로 부활절 바꾸죠. 유월절을 부활절로, Easter로 바꿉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없는데 갑자기 생기죠. 원래 있던 태양신 무슨 뭐 태양신 생일이에요. <laughs> 옛날부터 있는. 왜냐하면 우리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 로마직 중에, 로마 직분 중에 다 투표를 해갖고 정치인들을 뽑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종신직은 뭐냐면 제사장직입니다. 제사장직. 이분이 이제 태양신을 섬기는 제사장인데 자기 라이벌이 있었어요. 누가 황제 될까 하는. 걔랑 결전하기 전에 막 기도했어요. 태양신한테. 태양신한테 기도하겠죠. 태양신 제사장이. 근데 응답을 받았습니다. 꿈과 환상. 그 응답은 뭐였냐면 태양이 있고 십자가가 딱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보고 들어온 이 사람의 메시지는 어떤 미혹의 메시지였냐? 진리가 아니라 이거였어요. 아, 내가 숭배하는 태양신이 바로 예수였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평생 뭘 섬겼냐면 예수를 섬긴 게 아니라 예수 가면 쓰고 있는 태양신을 섬겼습니다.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예수를 정말 믿었다면 우상 숭배 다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대로 다 그냥 우상들 기념해갖고 동전 만들고 뭐하고 다 이렇게 했습니다. 제사장들 떠나지도 않고요. 왜냐하면 자기가 섬기는 예수가 태양신 예수라고 착각했으니까. 그걸 통해서 나왔던 게 이제 그 유대적인 뿌리를 뽑는 거였습니다. 생명이 뽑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방인들 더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정말 이 생명의 패턴으로 돌아가는 이것이 뽑혀서 생명이 끊겼습니다. 신앙의 생명이. 그래서 암흑기가로 들어가죠. 유대 암흑기로, 중세 암흑기로. 중세 암흑기 동안에 참 재밌는 게 이거였습니다. 원래 누렸어야 될 모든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졸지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심하게 남아있는 것도 점점 다 잃어버렸어요. 다 그래갖고 육신의 자랑으로 빠졌습니다. 나 수도원 들어갖고 다 도 닦고 난 끝내고 이거 막. 물론 그 중심은 하나님께서 아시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말하는 거예요. 다 종교로 빠집니다. 점점. 생명 없이. 그래갖고 결국엔 몇 명 뭐 그렇게 도 닦겠다고 하시는 분들 빼놓고는 뭐 일반은 그냥 엉망이죠. 또 뭐. 대중이. 그래서 이렇게 암흑기를 지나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원래 누렸어야 될 진리 중에 하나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걸 딱 회복해 줍니다. 원래 누렸어야 될 건데 회복된 것뿐이에요. 근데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기독교란 종교가 처음 만들어질 때는요, 처음 심은 영적 원리가 이겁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영적 원리잖아요. 처음 심었던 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버렸고 내가 진짜다. 우리가 진짜다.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다. 대체 신학이라고 하는 대체를 해버렸습니다. 저건 버렸다 이거야. 내가 했다 이거야. 그렇게 이전 것은 버리고 내가 진짜다가 나오니까 원래 누렸어야 될 동일한 진리들 있죠. 예수님 안에 있는 신령한 복들, 초대교회가 누렸던 복들. 이 진리들이 하나씩 회복될 때마다 똑같은 현상이 나와요. 이전 놈들은 버렸고 내가 진짜야. 마틴 루터. 또 그 다음부터 나오는 뭐 계속해서 교파가 나오죠. 장로교, 감리교 뭐 쭉 나오는데 전부 똑같아요. 원래 누렸어야 될 진리가 회복되는 것뿐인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오는 결과는 저것들은 버리고 내가 진짜. 그 이전에 있는 그 사람들은 저것들은 이단. 지금까지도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근본은요. 근본은 우리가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뭐 이거 저렇게 지키냐 뭐 이런 기준들 있죠. 지금 이단 따진 이런 기준들 대부분 다 쓸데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굳이 따지면 기독교 자체가 이단이에요. 처음부터. 그 기준이면. 우리는 이방신들 섬기는 문화 잔뜩 있거든요. 꼭 근데 우리가 그래서 얘기하고 싶으면 구원도 기독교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행동 양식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지키냐 저렇게 지키냐 침례냐 세례냐, 예수님 안에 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이 복음 안에. 그래서 지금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줄창 싸우죠. 우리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도 다른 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사람이 내가 보기에 내 기준에 이상하건 말건 전해지는 메시지, 나는 하나님과 개인 관계가 있다면 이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면 난 뒤집어지고 회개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정말 관계가 있다면. 근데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지금 거절하는 것도 자기 기준으로 지금 이 흔해 빠진 이단 싸움 있죠? 하나님께서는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는 그 이단 싸움들. 그 잣대 때문에 이미 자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심판자 자리에 있거든요. 자기 이미 판결하고 있거든요. 자, 창세기 4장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잠깐 나눈 건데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흔히 보면 이러고 있습니다. 이 아까 얘기했던 이단 싸움들 중에 좀 더 얘기해보자면 이런 게 있습니다. 개인의 하나님의 관계는 내 심령을 정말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던 거기에 회개할 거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웃을 섬기는 게 이제 우리의 기본적 열매인데, 하나님의 관계에서 나오는 그런 현상들인데, 그게 없이 다들 지식적으로만 돼 있고 다들 이게 잣대가 되고 높아져갖고 다 이러고 있다 보니까 자기가 아니라는 기준이 딱 걸리면은 아무것도 못 먹어요. 예를 들면요, 하나님의 진리라고 하는 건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 잘 아는 대로. 살아있는 진리예요. 살아 역사하는 진리예요. 여러 가지 표현과 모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본질은 똑같은 얘기지만요. 그래서 흔히 우리 보면은 무슨 교단들끼리 제가 사이 안 좋았고 얘기 들어보면 진짜 제가 깝깝해요. 너무 가슴 아팠던 게 있어요. 뭐냐? 내가 듣기엔 똑같은 얘기 하거든요, 둘이. 똑같은 얘기 하는데 표현이 조금 틀린 것 같다가 막 딴지고 나 뒤로 당기는 거 막. 무슨 얘기 하세요? 아, 그 본질 얘기 똑같은데 표현 좀 틀리다고 막 싸우고. 우리 초대교회사 있죠? 초대 기독교사. 다 그거예요. 쓸데없는 논쟁. 정말 중심 하나님께 있으면 하나님 알아서 계시해주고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건 바꿔주는데 그냥 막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그때도 얘기했죠. 음식입니다. 음식. 우리는 영적 존재라서 하나님의 말씀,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이걸 먹어야 우리 살아요. 생명이 돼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말씀 먹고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의 몸을, 말씀 대신 몸을 먹고 피를 마셔야지 영생이 있습니다. 이게 영생이에요. 이게 하나님 알아가는 관계예요. 날마다 살아있는 이 관계. 근데 이 영양분은 우리 음식을 흔히 비교하잖아요. 말씀을 얘기하실 때. 말씀은 음식입니다. 음식. 떡이에요, 떡. 밥이에요, 밥. 밥 먹을 때 우리가 정말 몸이 필요한 거는, 육체가 필요한 것은 영양분입니다. 영양분. 물론 그 밥을 해줄 때 요리사가 좀 맛있게 해주고 이러면 좋죠. 음식 맛있으면 좋지만,